뒀지? 그 다음에 이거 여기 이거 살짝 안 보이지만 왜냐면 보드마카가 없어져서 이걸 봐야 한다. 잘 보. 아, 그래서 이건 이거고 여기다 이걸 더하면 이게 되는 거야. 알겠니?
에.
하니 나와서 풀어봐. 네? 방금 쾅쾅 소리 났는데.
아, 제가 일어나는 소리예요.
아, 빨리 해봐. 아, 그래. 잘했다.
수학 문제를 잘 푼다.
아, 그래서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laughs>
책 똑바로 놔라.
네. 요게 편한데.
네. 그래서 그런 거다. 오늘 수업 끝. 야, 근데 나도 국어 선생님인데 너는 왜 수학을 풀고 있니?
아, 국어책을 안 가져왔어.
아, 그래. 오늘만 특별 봐준다. 간다.
어, 예. 자, 요거는 이거고. 얘들아, 다들 잘 듣고 있어?
아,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다. 요거는 요렇게 하는 거고.
아,
야, 너 왜 게임을 하고 있어?
좀 조용히 해. 눈치 좀.
아이씨, 알겠어. 하율아, 지금 뭐 하고 있어?
네, 네.
빨리 가방 내려.
아이, 됐죠?
하율아, 가방 걸어두는 데 놔야지.
네? 아, 들켰네. 저기요.
압수야.
아, 네 번. 한 달까지 언제 기다려?
자, 얘들아, 이제 수학 시작한다.
네.
어우. 자, 공부. 자, 딴짓하지 말고. 자, 6 곱하기 8 아는 사람?
6 곱하기 8은?
네! 뭔데? 48이요. 오, 잘했어. 자, 이제 이렇게 나누기가 되는 거고. 아, 이제 한번 나와서. 근데 너 방금 왜 바스락 소리가 왜 책 덮는 소리만이 아니고 왜 그 뭔가의 물체가 같이 떨어지는 소리가 났는데?
아. 아, 아니. 제가 그 이발 콱 했거든요.
지금 소리가, 아까 그럼 소리랑 똑같이 해봐. <laughs> 아니야, 나와. 자, 딱 봐도 해서 여기 나왔네.
안 돼.
넌 끝장이야.
K 오버.
자, 오늘은
이걸 배워볼 거예요.
선생님,
나 신은 왜 그러니?
저 극동이에요.
아, 그쵸.
동이래.
빠르게 갔다 와.
네.
보인다.
얘가
아, 아니에요. 갈게요.
너 근데 뭔가 수상하다.
아닙니다.
아.
이제 몰폰을 해볼까? 일단 풀, 필로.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찍었어?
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새로운 하은님이라고 보셨?
뭐야? 안녕하세요. 저의 친구입니다.
네, 같이 친구인데 오늘 이렇게 여기 협찬, 그래, 협찬 온누리 제작부에서 이렇게 찍게 됐고요.
깍두기다.
저는 많이 여기 저기요? 네, 그래서 오늘 새로운 하은님과 같이 찍게 됐는데 오늘 이렇게 같이 유튜브에 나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얘들아, 이거
저는 유튜브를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오늘
네.
맞아요.
처음으로 찍어보니까 뭔가 신기해요.
그 신입생 축하합니다.
신기. 우리 8번째 신입인가?
짝짝짝.
아닌가?
한 8번에서 9번째 신입일 거예요.
잠깐만요. 네.
축하합니다. 얘들아, 이건 이거고 이건 이거.
아, 그러면 다음 컨텐츠는 무슨 컨텐츠로 나오고 싶나요?
저는 유형이 나오고 싶어요.
아, 어떤 유형? 오늘은
놀이터 가실래요?
저는
몰폰.
놀이터 갈 때 유형.
오, 그런 컨텐츠 괜찮습니다. 아, 근데 오케이, 좋고요. 그러면은 우리 장난기가 많은 하율님 숨으셨는데?
네? <laughs>
오늘 또 나오니까 어떠셨어요?
또, 또, 또.
몰라요. 저는 그냥 유튜브 찍는 게 좋아요.
아, 네.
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는 캐릭터로 나왔는데 공부 캐릭터 어떻습니까?
네, 이렇게
저요?
네.
공부벌레.
공부 캐릭터인데 제가 진짜 공부를 하고 있어서 공부를
네. 아니, 아까 제가 찍고 있는데 진짜 공부를 풀고
네.
맞아.
있었어요.
네.
야, 공부를 잘합니다. 수학 특히.
네.
A형은 원래 공부 잘해요.
저도 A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공부 잘하는 거. 왜요? 저 진짜 흑역사라서 공개를 안 하지만 여기
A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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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형.
신우TV 또 다른 채널 거기에 들어가시면 신우TV에 있는데 제가 공부한 걸 올린 적이 있는데 그 흑역사라서 여러분들 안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사라질걸요?
흑역사 벗어나.
네, 지금도 또 공부를 하고 계신 우리 하은님과 오늘 영상을 찍었는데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모두 여러분들 안녕!
이렇게 공부 이제 그만.